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, 김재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박성희 군수님과 공무원 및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관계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무소속 최찬영의원입니다. 드디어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. 예방 접종을 환영하며 코로나십구 예방 접종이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첫걸음이 되길 기원합니다. 정부의 제사 차 긴급 재난지원금 소식도 들려옵니다. 절박하고 간절한 심정으로 하루하루 버텨온 분들에게 숨통 트이는 소식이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누구나 할 것 없이 힘겹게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. 본 의원은 그 중에서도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더불어 이상기후로 인해 유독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관내 농업인들의 생활 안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으로서 택배비 지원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. 택배비 지원 사업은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와 농산물 소비와 판매 축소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들에게 유통 부담을 경감해주고 택배업계에는 안정적인 수급처를 확보해준다는 점에서 일거양득인 제도입니다. 여러 지자체가 시행 중인 농산물 및 임산물 지원 사업의 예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. 언론에 보도에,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인제군의 경우 관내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농가 중 연간 이십 건 이상 택배 판매하는 농업인에 한하여 택배 한 건당 일만 원 범위 내에서 택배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. 강화군은 개인당 백 건, 단체는 오백 건까지 건당 오천 원 기준 육십 퍼센트인 삼천 원을 지원해줍니다. 대부분 택배비 할인에 집중되고, 집중하고 있습니다만은 본 의원은 이와 더불어 택배 사업을 완주를 홍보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함께 제안합니다. 마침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완주 방문의 해를 맞이해서 방문의 해 홍보 이미지나 완주의 구경구품, 오미 오락을 입힌 박스 포장 등을 활용한다면 우리 농산물 홍보는 물론 완주 자체를 하나의 상품으로 브랜드, 브랜드화하는 전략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변화하는 시대에는 변화된 제도가 뒤따라야 합니다. 로컬푸드 일 번지 완주군이야말로 선도적인 농업 대책을 마련하고 리드해야 하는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이후 경제활동 영역은 비대면을 주축으로 한 온라인 거래를 확-, 확대 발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역 농가들 역시 비대면 온라인 수요 증가에 따른 새로운 판로 환경에 발맞추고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군수님과 집행부는 이와 같이 변화하는 소비시장의 패러다임에 맞-, 발맞춰 농업인 및 임업인의 피부에 와닿는 실질적인 지원, 지원 정책을 적극 마련해 주시기를 당부 부다, 당부드립니다. 동료 의원 여러분의 관심을 촉구하며 이상 오 분 자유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